대통령이 된 이재명, 성남시장실에 CCTV 단 이유 밝히다.
제가 딱 시장이 되고 나니까 웬 만나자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. 정말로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를 사랑해서 만나자는 줄 알았어요, 저는. 야, 내가 인기가 엄청 좋구나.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만날 때마다 저한테 꼭 뭘 부탁을 해요. 그리고 심지어, 아, 이거 쓰시죠? 이렇게. 제가 그때 시장실 때 CCTV를 달았는데 이유가, 아이, 뭐 돈을 받는 증거를 찍어놓기 위해서가 아니고 사실은 용도가 다른 거였어요. 그게 뭐 용도가 뭐였냐면 그때 당시에 한명숙 총리 재판을 아마 하고 있을 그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도 법률가라서 다 재판하면서 먹고 살아왔기 때문에 입증 책임이라고 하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죠. 업자가 예를 들면 잡혀가지고 제가요 언제 언제 땡땡 시장 만났는데 그때 봉투에 3천만 원 줬어요 라고 거짓말을 했다고 쳐보세요. 일단 검찰이 증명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때 그 사람이 나를 만나서 봉투에 100만 원을 넣어서 줬는데 내가 돌려줬다고 생각해 보세요. 받은 건 거의 사실에 가깝죠. 받았다 돌려줬으니까 밀었으니까 이게 뭐예요? 돌려줬으니까. 그런데 3천만 원은 아니고 100만 원이다, 300만 원이다. 동그라미가 한 개 있냐 없냐 차이죠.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. 나를 만날 이유가 있는 사람이었죠. 실제 만났죠. 그리고 뭔가 부탁을 했어요. 내가 안 들어주긴 했지만 하여튼 뭔가 나를 줬어요. 그건 팩트예요. 그런데 이제 그 다음부터 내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? 저는 돌려줬습니다. 그 알고 보니까 300만 원밖에 안 됐어요. 저는 거절했습니다. 증명이 안 돼요. 그러면 그 사람 말이 진실이 되는 거죠. 특히 거기에 일정한 의도가 끼어 있다 라고 하면 이건 꼼짝없이 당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때 갑자기 무서워져가지고 제가 업자들 경고용으로 제가 언론들 보라고 한 게 아니고 너네는 나한테 거짓말할 생각 꿈에도 꾸지 마라. 내가 다 찍어 놓는다. 만나는 장면을 저 봤죠? 저 있어요. 그러니까 온 동네 저 언론에 소문을 냈더니 그게 연합뉴스 뭐 등등의 보도가 되고 난 다음부터 면담 신청이 확 줄었어요. 신통하지 않습니까? 네, 그래서 결국은 제가 돈 받았다는 소리는 안 듣고 살았죠. 다행히 엉뚱한 이상한 소리를 듣긴 했지만.